안녕하세요. 오십플러스 이야기입니다. 한국의 부모 세대는 자식이 잘 돼야 내가 편하다는 말을 믿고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자식 교육에 인생을 걸었고 노후 준비는 미뤄뒀죠. 하지만 지금 부모와 자식의 거리감은 점점 멀어지고 있고 자식도 자신의 삶을 살아가기 바쁩니다. 그래서 많은 시니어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자식에게 기대지 않고 살아야겠어요.
오늘은 그 용기 있는 선택을 한 한 여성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김영자님은 63세, 남편과 사별하고 두 자녀를 홀로 키웠습니다. 자식들이 다 크면 편할 줄 알았지만 결혼하고도 경제적 지원을 요청하던 자녀들. 영자님은 힘들 때마다 애들한테 얘기하면 되지 생각했지만 어느 날 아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나도 너무 힘들어.
그 말이 충격이었어요. 그날 이후 스스로 삶을 책임지기로 결심했습니다. 동네 카페에서 오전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고 오후에는 평생교육원에서 컴퓨터를 배웁니다. 지금은 혼자 사는 월세집이 가장 자유로운 공간이라고 말합니다.
자식도 나도 각자의 인생이 있는 거더라고요. 이제야 비로소 저를 살기 시작했어요.
왜 자식에게 기대지 않으려는 걸까요? 자식 세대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습니다. 가족 갈등의 주요 원인은 돈이기 때문이죠. 기대는 순간 생기는 서운함과 상처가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시니어들이 자식에게 기대지 않는 삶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외로운 인생이 아니라 독립적인 인생을 위한 결단이죠. 자식에게 기대지 않고 사는 법, 세 가지 팁을 공유할게요. 첫째, 작은 수입을 만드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주 2일에서 3일 파트타임이나 재능기부형 강사, 중고거래를 통해 수입을 만들어야 해요. 둘째, 심리적으로 거리두기예요. 내가 주고 싶은 만큼만 주고 기대하지 않는 것이죠. 셋째, 혼자 있는 시간을 훈련하기입니다. 산책, 독서, 취미, 혼밥에 익숙해지는 연습이 필요해요. 혼자 있어도 쓸쓸하지 않은 사람이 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자식에게 기대지 않는다는 건 자식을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서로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건강한 거리를 유지하는 현명한 방식이죠. 자식에게 짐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유로운 어른으로 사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의 후반전을 더 빛나게 만들어줍니다. 오십플러스 이야기는 자기 인생을 다시 시작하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